너무 거리가 떨어지면서 악어한테 물리는 거
너무 먼데?
파쿠르가 돼야 돼.
아니야?
파쿠르가. 악어. 악어.
어, 뭐야 이거?
Stay sharp.
오, 개멋있네.
Excusez-moi. Pas de problème.
아니, M4 스킨 보소?
Mission accomplished.
안돼. 블랙 골드 갬성 좆되는 것 같음. 아니, 스킨 좆되네? 개멋있네. 뭐임 이거. 그래서 이거 얼만데? 어우, 금색 보소. 아, 이 끝이야? 야, 점점 비싸지네? 천장이 얼마예요? 천장이 30이라고? 아, 중복 획득 불가야? 이거 두 개만 뽑으면 되는 거네, 그러면? 해봐야겠다. 아, 이러면 바로 나올 수 있는 거 아니야?
Dressed to kill.
아, 씨.
I mean it. Not.
예언합니다. 제일 마지막에 나옵니다.
아, 제발 그냥 주세요! 제발! 으아! 아, 어? 시계는 괜찮은데? 시계는 뭔가 가지고 싶었거든요? 아, 제발! 제발! 아! 턴! 아, 천장. 미친 게임. 아, 나 2000밖에 안 남았어. 아니, 뭐야. 어? 떴다!
I brought homemade invitations. They're just a little hot.
우후! 근데 M4도 뽑아야 되잖아. 뜨긴 떠서 좋긴 한데, 씨, M4도 뽑아야 되는데요? 어떡해요?
이게 바로 빨간 나라와 빨간 나라의 매운맛 가차인 것이다.
어? 야, 이거 그냥 주는 거야?
어, 이거 그냥 주는 거예요? 어, 나이스! 아, 본체 뜨면 다 줘? 와, 다행이다, 야. 이거 개조로 보면 되나? 오. 아, 배럴 여기서 바꿀 수 있구나. 야! 야, 개신기하다. 파츠가 이게 다 스킨이 있어? 야, 다른 게임이랑 다르네? 야, 뭐야, 이 게임은 스킨이, 파츠마다 다 스킨이 있네? 아니, 콜옵은 파츠마다 스킨이 다 있는 게 아니거든. 와, 다 입혀주네, 이거는? 뭐야? 와, 이거는 좀 의외다.
이러면 9만원 값하는 거지.
야, 이러면 괜찮은데? 이거 말고 원래 가지고 싶었던 게 있었거든요? 이게 총기 내부 다 보이는 스킨이거든요? 아니, 이거 총기 내부 보이는 게 개질인단 말이야. 나 이래가지고 한번 뽑아보고 싶었거든요? 근데 님들 이게 참 신기한 게 뭔 줄 알아요? 그 콜옵 보시면은 그러니까 칼마다 그 패턴 좀 다르고 그런 거 있잖아요. 델타포스도 그게 있음. 예, 여기 있네. 품질 산명 0에서 5 사이의 랜덤 숫자로 외형 품질 성능에 영향을 미칩니다. 파랑이 S라고? 어, 그러네. 파랑이 S네요. 와, 깔끔하다. 아, 근데 뽑기 하고 싶긴 한데 이거 너무 돈지랄일 것 같음. 요번에 그럼 M4 개조 좀 해볼까요? 요번엔 flex 한번 해봐. 2.5배나 쓰고 싶은데? 2배율을 2.5로 할 수도 있고 3배율을 2.5배로 할 수 있다고? 그럼 이걸로 해야겠는데? 아, 이걸로 한다고? 오! 아니, 이게 좀 문제가 뭐냐면은 너무 빡센데요? 너무 세세해서 세세한 것까지 다 돼가지고 저 세세한 것도 다 되는 거는 그 콜옵에서 가져온 느낌? 추천받은 게 있다. 잠깐만요. 이거 코드 어떻게 뒤집었어요? 뭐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코드만 하면 돼? 이거를 코드를 어디다 해요? 프리셋? 여기다가 하면 돼? 구성 가져오기 이거야? 와! 어이, 미쳤네? 오! 야, 이거 너무 좋다. 야, 이거 너무 좋다. 와, 역시, 아니, 최신, 아니, 미쳤네? 그 다음 사격장을 가보라고? 아니, 야, 게임 MG 하네? 오. 오! 오! 아니, 괜찮은데요? 아니, 최신 기술이네, 진짜?
와, 야, 이거 modding하기 너무 좋다.
일단 이 안으로 파고들어. 일로와. 저 안에서 스킬 한 번씩 써봐.
뭔데?
그 스킬도 다 바뀌어.
스킬이 다 바뀐다고?
스킬 이펙트가 다 바뀌어.
그래?
게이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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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자, 와서 써보셈. 잘 봐.
오! 어? 약간, 아, 해골 모양이 나오는구나.
해골 모양 나오는 거 보여?
잠깐 다시 써볼래.
어. 내가, 어.
오! 어, 그러네?
그치?
연막도 바뀜?
아, 써봐.
와우! 금색 나오네.
여기까지.
와, 미쳤네?
이쁘다.
아니, 임팩트가, 아니, 뭐야. 다 세세하게 다 있네?
다 있어.
아니, 미쳤다.
그리고 궁 키는 것도 모션 다르니까 궁 찾으면은 써보자.
몰랐어.
조금 더 있다가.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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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60%니까 금방 차. 이 안에 파밍하고 있자.
아니, 걔 갓겜이네. 이런 거 보면 또.
그러면은 scav 하나?
궁 찼어요.
가볼까요?
네, 한번 써보시죠.
우와! 우와, 뭐야?
개 이쁘지?
아니, 장미 쓰고 있네? 아, 잠깐만, 안 죽였어. 못 죽였어. 오.
시계 보기도 있어. F2번 꾹.
아, 이거 나 시계 안 바꿨다.
아, 그래?
어, 좀 더 바꿔야겠다.
그러면 다 된 거임.
오케이.
이거 행정 입구인데? 주차장인 것 같은데, 행정? 공사장 쪽?
잡어, 다 잡어.
야, Alt 우클릭하고선 그 줌해봐. 그거 알아? 기울여서 하는 거?
오! 오, 뭐야?
개쩔지? 개쩔지?
아니, 이게 돼?
나 그거 신세계였어.
오! 오!
그게 레이저를 꺼놓고 그니까 그렇게 해놓으면 켜지면서 딱 줌이 되는 거거든?
오! 오, 뭐야? 아니.
그거 정확도도 좋아.
어, 그래?
그래도 높은, 야, 사람! 나 막고 있는 중? 변전소 있고?
하긴.
네.
아, 근데 이거 길이 조금 애매한데 한 명 돌아볼래, 레시?
나는 길 모르니까 좀 돌아주세요.
아래 약변으로 돌아.
네. 두 대 박아놨어요.
오! 그, 차 사이에 있는 것 같은데?
맞아. 봤어. 한 대 맞췄어, 나도. 깼어. 상대 크랙이야. 이거 붙어도 되긴 하는데 레시 기다렸다 붙자.
어허. 어. 다 돌 때까지 좀 기다린 다음에 푸시하는 게 나을 듯. 오!
이렇게 화살?
아, 이거 화살. 위치 노출. 우리 두 명인 거 알고 푸시할 수도 있으니까 푸시하면은 thank you고.
아, 깜짝이야.
너 걸렸냐? 레시?
나.
저 안 걸렸어요.
어우, 아파라.
저 다 돌았어요.
아직도 입구에 있어?
한번 찍을게요.
얘 둘이다. 아, 이쪽에서도 나왔어.
능선, 오케이.
하나 다운.
걔 잡은 거 같아.
나이스.
이거 연막 치면서 붙을 거야. 궁 키고 가자.
둘 다운.
어허.
궁 키고 가자. 쟤 라스트래. Go go go.
오케이.
너도 연막.
나도 했어.
연막 길게. 어.
라스트 위치 몰라요?
아, 나 다운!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숨어있다.
나이스.
됐어, 됐어.
와우, 씨. 나 많이 맞췄는데도.
전멸, 전멸.
전멸.
오케이. 내가 이길 줄 알았는데 져버리네?
근데 선빵 맞으면 그럴 수밖에 없어.
내가 먼저 때렸는데 졌어.
아, 야, 야, 무장구경해. 야, 씨.
뭔데?
어?
아, 말이 안 돼, 이거.
내가 질 수밖에 없었나?
이거, 야, 이 기밀 아니야?
오! 오!
아니, 왜 이게 정규.
아이고!
아, 이거 말이 안 돼.
아니, 오자마자 이게 무슨 일이에요? 잠깐만.
야, 엎드려서 먹어. 해마 엎드려서 먹어, 엎드려서.
잠깐만. 아니, 뭐야. 이러니까 안 죽었지, 아까, 씨.
와.
이거 최종 아니야?
최종이야, 최종.
<laughs> 씨.
그러니까 최종 딱 전 거야.
와, 미쳤네? 아니, 오자마자 이렇게 먹는 거 맞습니까? 아, 이래서 안 죽었구나.
말이 안 돼.
와, 아니, 무장 미쳤네? 아니, 이거 맞아요? 실화예요?
얘는 평범하네.
걔는 뭐 어때, 레시아 부장?
얘는 평범해요.
아, 얘는 제식이네.
와.
네.
이거 파란색으로 수리하든 초록색으로, 뭐지? 보라색으로 수리하든.
아니, 아니, 안 돼. 낮은 걸로 수리하면 안 돼.
아, 그래? 나 이미 수리해버렸는데?
하지 마. 아, 아니, 이런 젠장.
이런.
그러면은 내구도 손실이 너무 커서
아,
그냥 쓰레기 돼버리니까 아예 안 하는 게 나아, 그냥.
나 쓰레기 됐어. 아, 이건 몰랐네?
괜춘, 괜춘. 어쩔 수 없어.
오케이.
이거 일로 나갑시다. 금고 쪽에 브릭.
금고 쪽이면은 시멘트 공장 그쪽? 아, 확인했어.
금고 시멘트 쪽 2층. 앞에 바닥에 있다. 1층에 한 명 보였어? 중앙 바닥.
네, 저 오른쪽으로 돌게요.
그쪽으로 가고 있어. 오른쪽으로 가고 있어, 애들.
확인.
아, 보인다. 아까 2층으로 올라가는 거 하나 보였어.
중앙 2층.
그 위에 상자 있는데 그쪽으로.
잡을게. 하나 기절.
나이스.
옥상에 갑박 깨놨어요.
붙일게.
네. 옥상에 다운.
나이스. 전멸인데? 전멸 떴어.
뒤에.
예, 우리 아까 왔던데.
Scav다. 뒤에는 scav.
서버 왜 이래.
일단은 어떻게 하지 그러면?
넣는 위치가 나쁘진 않아서 그 주워.
그래?
주스면 이제 네 위치 애들한테 지도에 보이는 거야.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가자.
오케이.
다 싸워 잡겠다는 마인드로.
아하.
아니, decode station 쪽으로 빠져서 대기할 수도 있겠네요, 그러면.
그치. 저쪽 자리 잡을 수도 있지.
아, 그러겠다.
이게 너무 늦어지면 뒤에서도 붙을 수 있어. 우리 위치가 미니맵에 보이고 있으니까.
그나도 그게 좀 걱정이긴 함.
Decoding 해보셈.
괜찮긴 하네 확실히.
그럼 해마 네가 이쪽에서 이 자리에서 보고 우리가 양쪽에서 흩어져서 보자.
중앙에 있을게 그럼. 여기 시간 다 뜸?
시간 다 떠. 사람들도 알아.
아.
맵 자체에 떠. 이게 또 기밀 가면 또 이 브릭이 자주 떠가지고 뭐 실력만 되면 계속 갖다 넣으면 하루에 한 뭐 3,000 티켓도 벌 듯?
오. 와.
해마 스태미나 없으면 굶겨 그냥. 그럼 <laughs> 스태미나 늘. 야, 근데 못 가는데? 어디로? 이거 점프맵인가?
뭐야? 아, 점프맵이다 이거.
이거 점프맵 같은데?
오씨, 아, 깜짝이야.
아, 그럼, 어?
이거 점프맵 같아. 근데 이거 점프 되냐? 아, 해보세요.
너무 거리가 떨어지면
너무 먼데?
파쿠르가 돼야 돼, 파쿠르가.
싹한테 물리는 거 아니야?
악어. 악어. 물렸다! 물렸다!
아이, 아니, 뭐야, 미친거.
바로 노맛이라고.
아니, 씨. 아니, 이 정도면 팔 그냥 꺾인 거 아님? 그냥 사라졌는데?
<laughs> 뜯겨 나가야지 맞는 거 아니냐?
아씨, 얼마나 걸리지? 몇 분이지, 효과가?
뭔 소리?
우리 총소리야? 우리야?
아니요? 저희 아니에요.
우리 아니잖아. 어, 안에 있었던 거야?
들어갔나봐요, 방금.
어. 연막?
어.
약 먹는 소리? 안에?
어? 알아, 아나 보다.
우리 이제 이미 안에.
우리 레이저 보였을 거야. 어, 레이저 봤어.
이제 사운드 들었을 듯?
어, 알고 있어. 레이저 이쪽 쨘다. 음. 어, 날라온다, 수류탄. 컨테이너 뒤쪽에도 있어. 정면 조심, 정면 조심, 오픈 조심해.
네. 저 엄폐 꼈어요. 네, 다 빠졌나 보다, 안으로.
이쪽 없어. 안으로 다 들어갔다. 해마랑 나랑 왼쪽 갈 테니까 오른쪽 문 흔들어, 니가. 이 안에 지금 발소리 두 개.
Scav?
오, 보고 있다. 여기 있는 거 같거든? 저 화분 쪽?
궁 쏜다. 상대 궁 썼어. 아, 아니다. 궁 아니다.
아, 다운.
Nice good.
얘네 무장 별로 안 좋아 보이는데? 중국 애들이다.
2층, 2층, 2층 발소리.
2층에 발소리? 2층에 하나 다운?
바사 아니지?
네, 다운이에요. 나머지 하나 더 2층 발소리.
어.
저쪽에 공 들어왔고.
울프다, 울프. 나 drop 창문 보고 있어.
2층에 머리 부셔놨어요?
해마, go go. 왜 뭐해? 푸시해.
어, 갈게.
저 last야. 저기 싸우고 있는 거.
오케이, 전멸.
오케이.
Nice.
아!
왜 저래?
바주카 맞았어.
예, 보갑.
어, 가지러 가.
64 남았어요.
내고도 많은 게 그거야? 64?
내고도 많은 거 64가 더 많아요.
오케이.
예, 조준기 비싼 거 들고 왔네.
<clears throat> 기네, 기네. 뭐 탄이나 챙겨.
뭐가 이렇게 많어?
어, 방센 총소리 난다?
나 갑바 하나 챙겨야겠다.
발소리 들린다. 이쪽 코너. 걷는 소리 나지. 구름다리. 끝 구름다리.
네.
저 1층으로 넘어왔어요.
응? 이거 행정 안 털린 거 같은데?
제 위에 발소리 많아요.
하나 기절, 하나 기절.
Nice. 이거 왼쪽 구름다리에 발소리.
한 대 맞았다.
네.
연막 좀 오른쪽에 쳐줄래? 해마야?
아, 역시.
Good, good, good. 됐어, 이쪽 그리고 올 거야.
아, 저 확인 안 돼?
얘네 사무실. 사무실 발소리. 약 먹는 소리. 이쪽.
계단으로 내려간 거 같은데? 1층 조심.
아, 있다.
계단 잠궈놨어요, 제가.
봤어?
Good, good, good. 바사야?
못 봤어. 근데 그냥 근데 바로 죽었어.
바사, 바사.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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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발소리 계속 있어요, 여기.
1층 하나 있나 보다.
1층 여기 하나.
아, 전멸 떴대,
유저?
네.
전멸 떴대.
유저, 떠나더야, 그럼.
갑바 부셔놨어요. 옆 건물로 뛰었어요.
아, 이 방에 숨어있어. 왼쪽 서버.
아, 확인.
개피?
다운.
내 아래 하나, 내 아래 하나.
Good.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확인. 위에 있다, 위에.
아, 또 다운. 하나 기자리에 다운이야. 아, 잡았어, 그냥.
그럼 last야. 그럼 last, last.
Last 2방.
아, 여기 하나. 아, 2층에 하나.
확인.
왼쪽, 왼쪽.
아이고.
왼쪽, 왼쪽.
얘 글록이다.
어디로 갔어? 오늘 글로 갔구나.
철 밟는 소리.
컴퓨터 방까지 갔어, 이거. 피 뺀다.
야, 치료한다, 치료한다.
같이 가자. Go go. Go go go. 나 누웠어?
오.
아, 좆됐다.
좆됐다. 얘도 피 감는다. 아, 됐다.
Nice.
야.
처치, 처치.
다행이다.
와, 좆될 뻔했다, 이거.
야, 그거 못 잡았으면 진짜.
와, 얘한테 다 죽을 뻔했네.
저는 해마님 살리는 소리로 어그로 끌고 이제 오는 거 잡을까 생각하고 있었어서.
아, 우리 2대1이니까 이거는 빨리 찍고 빨리 살리는 게 나아.
오케이, 확인했습니다.
철밥 소리 한번 볼게. 해보다.
<gasps> 아니, 악스 BS였어.
그렇게 다닌다니까?
이거라도 일단 챙겨가야겠다.
뭐, 세트? 헬멧 수리킷 필요한 거 아니야?
응.
바닥에 떨궜음?
Thank you. 아, 4만원 있었어? 아. 뺏어가야지. 아, 근데 이거 잘 안 보여. 저거, 다른 사람 거 돈 가져가는 거. <gasps> 엘리트 방탄조끼 뭐야?
뭐길래?
아까 그, 글록런.
아, 이게 보스 잡거나 방패병, 뭐 기관병 같은 거 잡잖아. 그럼 이런 거 입고 나와, 걔네가.
아, 걔들이 가져다 주는구나. 나 밖에 좀 나갔다 올게.
같이 나가면 될 듯? 우리 farming 다 한 거 아니야, 이제?
이제 다 한 것 같은데요?
가자.
맛이 없다.
그러니까 왜 이렇게 맛이 없냐 진짜?
어, 삼각 초콜릿이다.
강도가 따로
상자 상태로 H를, 어? 시체?
들기대.
아니, 뭐야? 오!
오!
처음 알았어. 아니, 미친 뭐임? 콜옵이 딱 이런 느낌으로 써가지고. 오! 60만원짜리 떴다.
뭔데요?
와우.
카메라.
아니 왜 이렇게 잘 먹어?
잘 드셔, 잘 드셔.
우마이, 미친 거 아니냐고, 젠장.
저 템 처음 보는데?
왜 이렇게 잘 먹어?
와, 뭐야?
난 뭔지도 모르는데 카메라가 뭐야? <laughs> 아이씨.
그냥 딱 그냥 카메라임.
어디서 먹었어? 새알?
아니? 새알 건너기 전에 상자 하나 있었거든? 오! 군용 폭약?
아 왜?
이건
와, 진짜 잘 드신다.
아니 뭐 먹었는데 또?
군용 폭약.
아 노란템. 아 왜 이렇게 잘 먹는데?
어이, 뭐야? 나 왜 이렇게 많이 줘? <laughs> 아니, 어이가 없네.
아니 진짜 이거 뭔가 있어. 난 구술해야 되나 나?
<laughs> 아, 진짜 초심자의 행운이 있긴 하네, 확실히.
아니 구술해야 되는 건가 뭔가.
<laughs> 아니, 뭐야, 이거. 진짜 웃기네. 나 먼저 나가요. 아니, 하운드 스피드감 좋아가지고 또 재밌는 것 같아. 울프인가, 뭐지? 하운드였나? 울프인가? 우마이.
맞습니다. 천장 21만원 맞아요. 근데 <laughs> 마티엘은 이거 10만원도 안 쓰고 뽑았어.
이번 판에 3kill 했네. 좋았다.
얼마 버셨어요 이번 판?
170만원이요.
완마.
후후. 후레쉬 레이저는 초반에 꺼야겠다. 너무 잘 보여가지고.
끄다가 싸움 날 것 같으면 그냥 키고 싸워. 서로 위치 들키면.
그게 나을 듯.
이거 이쪽인데? 일단 방센 들어가자 이거.
가자, 그냥.
금고니까. 안에 있다. 들어가 볼게. 발소리는 들린다.
위에 있나 보다.
하나 기절.
네.
확킬 찍었어?
하나 바이저였어요.
무장 좋대. 2층에 있다. 나 밖에, 아, 창문으로 뛰어내릴 수도 있어.
아, 맞았어. 맞았어.
드랍 보고 있을게요.
야, 지금 그냥 들어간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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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래 떨어진 것 같은데?
Drop했다.
창문으로 드랍했나?
아,
드랍했어.
아, 창문으로 드랍했구나.
아, 이거를. 으악! 맞추긴 했어.
오면 할게.
한 3방?
왼쪽에 있거든?
Nice.
잡았어. 록다운이야, 근데. 이거 일단 그러면 친구 템 먼저 빨고선 하는 게 낫겠다.
근데 하나 더 있네. 어우, 가방 크다.
어, 가방 챙겨.
이거 내가 끼면 되겠다.
야외 보러 갈게.
뭐 이 정도면 뭐 not bad. 어, 뒤에 있다, 뒤에 있다.
발소리.
아, 잡았어? 어, 찍었다.
어이, good shot.
잡았어, 잡았어. 아까 걔야.
어, good shot, good shot.
Nice.
얘 언덕 위에 있었거든? 보라템 확실히 좋긴 하구나. TTK 개 빠르네.
그럼, 그럼.
오, 총보소 맛있는데? 이거 리그 하나가 챙기세요. 그리고 가방 노란색 아닌 사람.
저요.
아, 그러면 이거 챙기세요.
리그는 파란 거 매야지. 리그 너무 비싸.
근데 그런 거 없긴 해. 야, 금고 10개 그러면?
어. 이거 일단 꽂고. 일단 이러면 우리 이거 하고 탈출구가 반대야.
네.
애들 몰려온다.
나도 갔다 올게.
네.
야, 천천히 가. 안에 몹 있어.
못 잡았어.
어, 머리만 쏘면 돼.
아이고. 잘 온 거 같은데? 잘 열었다. 아하이, 그만 좀 쏴라. 파란색도 이제 눈에 안 보이네. 큰일 났다.
저희 나가요, 이제.
예.
네.
약간 좀 더 치빠치빠 해야 되는 느낌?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각 안 좋으면 도망가고. 탈콥은 그냥 혼자서 5명 만나도 그냥 싸우잖아. 그거 불가능함, 여긴.
게임 빠르면 근데 보통 그러더라.
3명이 잘하면 혼자선 못 이겨. 그죠? 이게 또 심지어 부활도 있잖아.
아, 몰라. 오늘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했어.
야, 다음에 봐요.
수고했어요. 냉냉 감사합니다.